고요한 경주 시골 마을에서 역사학자 지은은 몇 년 만에 할머니의 오래된 집으로 돌아왔다. 이 집은 곧 박물관 부지로 철거될 예정이고 지은은 가족의 유품들을 정리하라는 요청을 받았다. 먼지 쌓인 상자들과 낡은 가구들 사이에서 그녀는 한글로 새겨진 이상한 기호가 적힌 봉인된 궤짝을 발견했다. 궤짝에는 비극적인 이야기가 담긴 듯 보였다. 궁금증에 사로잡힌 지은은 궤짝을 조사하기로 결심했다. 그녀가 궤짝에 손을 댈 때 알 수 없는 오싹함이 그녀를 감쌌다. 평소 가족의 과거에 대해 말을 아끼던 할머니는 이번에도 불안한 눈빛으로 그것은 그냥 두려움, 지은아 라고 경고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말은 오히려 그녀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다. 궤짝을 살펴보던 중 지은은 조선 시대 전통 의상을 입은 여인이 절망적으로 울부짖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녀는 이 궤짝이 단순한 옛 기억 이상의 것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것은 그녀의 친모와 자신의 출생에 얽힌 비밀로 그녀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바꿀지도 모를 이야기였다. 지은은 궤짝을 열어야 하는지 말아야 할지를 두고 깊은 갈등에 빠졌다. 한편으로는 궤짝 속에 숨겨진 비밀이 그녀의 친모와 관련 있을 것이라는 강한 확신이 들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 비밀이 가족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걱정되었다. 특히 할머니의 불안한 표정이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다. 며칠 후 지은은 어릴 때 보았던 희미한 기억 하나를 떠올렸다. 어머니로 추정되는 여인이 집을 떠나던 날, 자신을 돌아보며 슬프게 웃던 모습이었다. 그 기억은 그녀에게 어머니가 자발적으로 떠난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떠나야 했다는 의심을 심어주었다. 결국 지은은 궤짝을 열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 순간 마치 그녀의 결정을 막으려는 듯 집 안 곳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던 창문이 덜컹거리고 복도에서는 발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지은은 자신의 선택이 옳은 것인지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구독하기를 눌러 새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궤짝을 열던 순간 지은은 안에 든 오래된 편지 뭉치를 발견했다. 편지들은 조선 시대 한 여인의 필체로 쓰여 있었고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편지에는 나는 이 아이를 데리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지은이 알고 있던 친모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지은은 충격에 휩싸였다. 그녀가 알고 있던 친모는 실제로 자신의 생모가 아니었던 것이다.
그녀의 진짜 어머니는 조선 시대 어느 귀족 가문의 여인이었고 당시 사회적 규범 때문에 자신의 딸을 숨겨야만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다. 할머니가 그녀에게 말하지 않은 이유가 단순한 걱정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할머니는 그 비밀을 오랫동안 숨기며 지은을 보호하고 있었다. 분노와 혼란 속에서 지은은 궤짝을 던져버리고 집을 나섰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커져만 갔다. 지은은 집을 나선 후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어릴 때 자주 가던 숲길을 걸었다. 그러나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할머니가 그토록 오랫동안 비밀을 숨긴 이유와 진짜 어머니의 운명에 대한 질문들이 끊임없이 그녀를 괴롭혔다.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할머니와 마주했다. 왜 내게 진실을 말하지 않았나요? 지은의 목소리는 분노와 상처로 떨렸다. 할머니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네가 감당할 수 없을까봐 두려웠다. 내 어머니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했고 너 역시 그 슬픔을 겪게 될까봐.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 순간 지은은 할머니가 단순히 비밀을 숨긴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해 희생했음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 감정적인 대화 도중 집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이번에는 더 선명했고 마치 궤짝 속에서 누군가가 울부짖는 듯했다. 지은과 할머니는 서로를 바라보며 공포에 질렸다. 이 사건은 그들에게 새로운 두려움을 안겨주었다. 이 이야기의 다음 전개가 궁금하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더 많은 스릴 넘치는 이야기를 확인하세요. 구독하기를 눌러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 지은은 그날 밤 이상한 소리의 출처를 찾아 집 안을 뒤졌다. 궤짝 근처에서 다시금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그 소리가 마치 그녀에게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했다. 지은은 용기를 내어 궤짝을 다시 열었고 그 안에서 작은 나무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여인과 어린아이가 찍혀 있었는데 아이의 얼굴은 지은과 놀랍게도 닮아 있었다. 사진 뒷면에는 나의 사랑하는 딸, 너를 잊지 않을 거야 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다. 이 순간 지은은 자신의 존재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 발견은 새로운 질문을 불러일으켰다. 왜 어머니는 자신을 숨겨야 했고 어디로 사라졌을까? 지은은 할머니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요구했지만 할머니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말했다며 입을 다물었다.
지은은 이제 스스로 답을 찾아야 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기대가 공존하고 있었다. 지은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그녀는 할머니에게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모아 조선시대와 관련된 역사적 기록을 찾아보기로 결심했다. 도서관에서 몇 시간 동안 고문헌을 뒤지던 중 그녀는 한 문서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자신의 진짜 어머니가 귀족 가문의 딸로 사랑하는 남자와의 관계 때문에 가문에서 추방당했고 결국 아이를 숨겨야 했다는 내용이었다. 그러나 문서의 마지막 부분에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다. 어머니는 아이를 숨긴 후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 채 실종되었다는 기록이었다. 지은은 이 사실을 마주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이제 어머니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할머니에게 저는 어머니의 흔적을 찾아야 해요. 그것만이 제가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라고 말했다. 할머니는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결국 지은의 결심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지은은 고향을 떠나 어머니의 마지막 행방을 쫓기로 결심했다. 지은의 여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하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만나보세요. 구독하기를 눌러 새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지은은 어머니의 흔적을 따라 경주를 떠나 서울로 향했다. 그곳에서 한 노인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는 지은의 진짜 어머니와 관련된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 당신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한 작은 마을에 머물렀다고 말하며 그녀에게 오래된 주소를 건넸다. 그러나 이 여정은 쉽지 않았다. 지은은 자신의 출생과 관련된 진실을 마주할 때마다 감정적으로 무너졌다. 특히 어머니가 얼마나 큰 고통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려 했는지를 알게 되면서 그녀는 깊은 죄책감에 사로잡혔다. 한편 집에서는 할머니가 지은의 부재로 인해 심각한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었다. 할머니는 지은에게 전화를 걸어 제발 돌아오렴. 네가 없으면 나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라고 애원했다. 그러나 지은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길을 걷고 있었다. 그녀는 할머니에게 미안해요. 하지만 저는 제 정체성을 찾아야 해요 라고 답했다. 이 순간 가족 간의 관계는 더욱 복잡해졌다. 지은의 결심은 새로운 갈등을 불러일으켰고 이제 모든 것이 그녀의 최종 선택에 달려 있었다. 지은은 마침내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머물렀다는 작은 시골 마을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한 노부인이 그녀를 알아보고 놀라움에 찬 표정으로 말했다. 너는 그 아이의 딸이구나.
노부인은 지은의 어머니가 이곳에서 잠시 머물며 자신의 삶을 정리하려 했지만 결국 병으로 생을 마감했다고 전했다. 노부인은 지은에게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편지를 건넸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사랑하는 딸아, 너를 숨겨야 했던 것은 네가 자유롭게 살기를 바랐기 때문이야. 나의 선택이 너에게 상처를 줬다면 용서해다오. 나는 언제나 너를 사랑했단다. 지은은 눈물을 흘리며 마침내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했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가 할머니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할머니는 오열하며 네, 어머니는 우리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어 라고 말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서로를 안으며 울었다. 이제 지은은 과거의 상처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다. 비록 모든 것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녀는 가족의 사랑이 여전히 자신을 감싸고 있음을 느꼈다. 이 감동적인 결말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더 많은 감성적인 이야기들을 만나보세요. 구독하기를 눌러 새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